오늘 옛 삶의 청산이라. 옛 삶의 청산. 우리는 2024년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면서 한 해를 우리가 이제 청산하는, 오늘 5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너희는 단장품을 제하라. 오늘 출애굽기 33장 1절로 11절 내용에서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굳은 백성인즉 내가 순식간이라도 너희 중에 행하면 너희를 진멸하니 너희는 단장품을 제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일을 알게 하노라. 단장품, 하나님이 귀중한 것으로 가르쳐 주신 것은 구원에 방해되는 것을 제거하라. 예수님 믿는 데에 해가 되는 것은 다 제거하라. 신앙생활에 방해되는 것은 다 제거하라. 하나님께서는 순수한 교제를 원하신다. 순수한 교제. 질투의 하나님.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거 있으면 그것이 우상이고 그것은 탐심이라. 그래서 그런 것을 다 제거하라. 하나님보다 사랑, 돈을 더 사랑하면 돈을, 사람을 더 사랑하면 사람을, 자기 몸을 더 사랑하면 자기 몸을. 그래서 순위가 바뀌면 안 된다. 순위가. 하나님이 제일주의가 돼야 된다. 너희는 먼저, 마태복음 6장 33절 먼저가 돼야지 하나님이 야중이 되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신을 섬기는 사람도 신 앞에 먼저지 신을 야중에 섬기는 그런 사람 없잖아요. 신 앞에 뭐든지 먼저, 음식이 생겨도 신 앞에 먼저 갖다 놓고 그리고 먹잖아요. 그 신을 제일 먼저, 안 믿는 사람도 우리는 하나님이 제일 먼저가 돼야 된다. 하나님. 예. 그래서 이것이 바로 옛사람을 청산하는 거다. 단장품을 제하라. 우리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 새로 생활할 것을 마음 가지면서 용기를 가져야 한다. 용기. 그래서 우리는 우리 신앙은 용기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용기와 믿음이 없으면 항상 쓰러지고 약해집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이 식어지지 않아야 돼요. 항상 내 믿음이 건강이, 면역이 떨어지면 건강을 잃듯이 내 육체의 면역을 늘 건강하게 하듯이 내 영도 영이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영적 생활이 약해진다. 그래서 약해지지 않으려면 우리 육신의 건강도 약해지지 않기 위해서는 그 건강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노력합니까? 음식이라든지 뭐 텔레비도 많이 나오죠. 건강식, 건강해지는 비결에 대해서 너무나 아픈 사람이 많으니까 지금은. 그래서 이 건강 잃으면 다 잃으니까 건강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노력합니까? 예, 음식이라든지 약이라든지 또 자기 몸의 건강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투자합니다. 어떤 사람 하루 종일 목욕탕에 가서 운동하고 목욕하고 그게 일이에요. 예, 하루 종일 가서 거기서 뭐 헬스 운동하고 또 목욕하고 그 이제 시간이 있으면 좋은 거 먹고 하루 그게 일과예요. 자기 육체 건강 위해서 하루 종일 투자하는 거예요. 예, 이제 생활에 여유 있는 사람들은 자기 육체를 위해서만 해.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왜? 건강 잃으면 아무것도 소용없으니까. 돈도 필요 없고 건강 잃으면 모든 게 필요 없으니까 건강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투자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건강도 물론이지만 영적인 면에 영이 건강해요. 영이. 요한 3서 <clears throat> 1장 2절에 보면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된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영적 문제가 중요합니다. 영이라는 게 뭐예요? 예? 영혼은 행복을 누려요. 육신의 것 가지고 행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육이 건강하다고 돈이 있다고 명예가 있다고 행복을 누릴 수 없어요. 우리의 행복은 오직 영이 잘 될 때, 영이 충만할 때, 믿음이 충만할 때, 말씀이 충만할 때, 성령 충만할 때 거기서 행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린 짐승이 아니잖아요. 짐승은 먹고 그저 아프지 않으면 짐승은 그것으로 기쁨을 누리는 기쁨, 만족한 거예요. 그게 짐승입니다. 왜? 짐승은 영혼도 없고 이성도 없고 종교도 없기 때문에 그 먹고 <clears throat> 아프지 않으면 그 짐승은 그것으로 만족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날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짐승이나 다른 게 없는 거예요. 육신만 건강하고 잘 먹고 잘 되면 그게 그냥 제일입니다. 그걸 행복으로 알고 이렇게 노력하는데 막상 이제 돈 있으면 행복할 줄 아는데 돈이 있어도 행복이 없어요. 건강하면 행복할 줄 아는데 건강해도 행복이 없어. 예? 이제 명예를 얻으면 대통령이면 행복할 줄 아는데 대통령에도 행복이 없어요. 예? 대통령이도 다 지금 막 예? 감옥에 가고 그냥 예?
예. 대통령에도 존귀 없어. 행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예. 명예를 최고로 얻어도. 그러니까 육신은 명예와 돈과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 예. 우리 사람은 영혼이 잘 돼요. 영혼이. 영혼이 건강해야만 우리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이 단장품을 제하라. 육신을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을 다 제어하라. 이거를 하지 정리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대로 놔두지 않겠다 이겁니다. 예? 예. 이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이제 멸망하겠다. 그 몸을 단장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오늘 5절에 보면 뭐요? 진멸하느니 그랬어요. 너희를 진멸하느니 너희는 단장품을 제하라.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많은 사람들이 죄 때문에 지옥 가고 죄 때문에 불행하고. 죄는 뭐예요? 가장 무서운 죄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가 제일 큰 거예요. 왜? 믿지 않으면 지옥 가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죠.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멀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됩니다. 교회를 가까이 하게 되고, 성경을 가까이 하게 되고. 왜? 믿으니까. 우리 육신도 믿는 것은, 믿는 사람은 우리가 멀리하지 않아요. 아, 나에게 저 사람이 유익을 준다. 유익을 줄 사람이다. 그 사람은 어떤 일에서 우리가 가까이 합니다. 노비를 주면서라도 그 사람 만나려고 합니다. 왜? 그 사람이 나에게 유익을 주니까. 그 사람 어떻게라도 만나려고 하죠. 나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은 뭐 어떤 수단을 가리지 않고 만나고 그분에게 많은 선물을 갖다 주고 자기의 요구를 이제 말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걸 믿어요. 육신의 건강도 행복도 또 미래도 현재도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면 이뤄주겠다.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이거죠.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 슬픈 자를 기쁘게 하고 약한 자를 강하게 하고 없는 자를 있게 하고, 이렇게 하나님은 못할 일이 없어요. 왜? 창조의 하나님, 우리 사람을 죽게도 하고 살게도 하는, 우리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니까 마음대로 좌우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우리도 이 땅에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장수의 복을 장수, 오래 살고 싶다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장수의 복을 줘야 돼요. 장수. 예? 우리 생명도 하나님께 있으니까, 건강도 하나님께 있으니까. 그래서 물론 의사로 통해서 고치는 병도 있지만은 의사를 통해도 아무리 가도 고치지 못하는 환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평생도록 병원에 누워있다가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 이렇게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 생명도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가 더 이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7절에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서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밖 회막으로 나가며 이렇게 말했어요. 여호와를 앙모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해서 더 가까이 하는. 8절에 모세가 회막으로 나갈 때에 백성이 일어나 자기 장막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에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clears throat> 기둥이 섰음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경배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배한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래서 믿음 있는 사람과 믿음 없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 시험을 축복으로 바꾸고 고난을 영광으로 바꾸고 또 원망할 일도 소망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인내가 있어요. 인내. 참는 욥과 같이 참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식어지지 않아요. 식어지지 않아요. 변하지 않는, 변하지 않는. 금이 왜 비쌉니까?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예? 다른 것은 다 누르면 다 새도 녹나고 변하는데 금은 변하지 않아요. 예? 또 금은 어디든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금같이, 금보다도 더 귀한 게 믿음이라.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 뭘 강조하느냐? 믿음을 강조하는, 믿음. 용기를 강조하는 겁니다. 인내를 강조해, 인내. 조금 어려우면 그걸 못 견뎌, 못 견뎌. 배고파도 못 견디고 추워도 못 견디고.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 인내가 부족했다. 인내가.
오늘 우리는 천국 가는 사람은 고난도 있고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이라. 좁은 문. 천국 가는 길이 좁은 문이기 때문에 고난이 있어. 고난이 있어. 고난이 있기 때문에 그 고난을 견뎌야 된다. 견뎌야 돼. 예수님의 십자가는 고난입니다.
아멘.
고난을 이기는 사람에게 부활이 있고,
아멘.
승천이 있고 재림이 있는데, 오늘 우리에게도 이제 이런 신앙이 필요하다는 것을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11절에 사람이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그 수종자 눈의 아들 청년 여호수아는 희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오늘 여호수아의 훌륭한 인물은 뭐야? 희막을 떠나지 않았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허락한 시간, 하나님이 원하는 그 자리를 떠나지 않는. 어렵다고 떠나고 힘들다고 떠나고 그게 아니에요. 그 자기의 사명을 위해서는 어떤 일이 있어도 견디는 견디는. 그 여호수아가 후계자가 된 것은 이거예요. 바로. 다른 사람 다 조금 어려우면 떠나는데 이 여호수아는 떠나지 않더라. 떠나지 않았다. 교회도 끝까지 교회를 지키는 사람이에요. 복이 있는 사람. 가정도 지키는 사람이지, 가정 조금 어렵다고 그냥 가정 떠나는 사람 봐요. 가정을 버리고 나가는 사람 보세요. 부모를 버리고 자식을 버리고 남편을 버리고 가출이라고 그래요. 가출. 또 직장도 마찬가지. 직장도 조금 어렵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 나중에 노숙자들이 그래서 노숙자예요. 갈 데가 없어. 좀 힘들면 나오니까. 예? 그럼 그들이 갈 곳은 노숙자, 노숙자. 예. 그 이제 못 견디는 거예요. 조금만 어려우면. 예. 어떻게 사람이 어려움이 없이, 예. 고생 끝에 영화라는 말이 있어요. 고생 없이 무슨 성공이 있어요. 고생을 못 견디는 거예요. 고생. 현대인들은 너무 고생을 못 견디기 때문에 너무나 이제 많은 죄를 짓고 막 그냥 막가파 모양으로 범죄를 저지르고 상당히 불안한 거예요. 불안해. 예? 그제도 그 중학생의 강도로 돌변해서 그 이제 마트에 가서 막 때려 부시고 돈 꺼내려다가 경찰한테 붙어. 중학생이 왜 그러냐니까 용돈이 없어가지고 돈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랬다. 얼마나 그 참 황당한 얘기입니까? 중학생이 아무리 돈이 없다고 해서 그렇게 가서 절도가 돼 갑자기.
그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뭐 어려워도 견뎌야 되는데 마구잡이 막 그냥 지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있는 게 항정이다 보니까 그런 어려움에 당하는 것을 볼 때에 오늘 우리는 이 여호수아는 희망을 떠나지 않았다. 떠나지 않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지키는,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지킨다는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후계자가 된 거예요, 여호수아가. 예? 교회를 지키는 사람이 있어요. 끝까지. 오늘날 교회를 문 닫는 교회가 얼마나 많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만 교회가 문을 닫았어. 만 교회가. 교회를 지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려우니까 그냥 뭐 나만 살기 위해서 다. 그 교회가 아무도 없으니 어떻게? 예? 교회 감당을 못하니까 교회 문 닫아야지. 교회를 지키는 사람이 없어요. 예? 가정을 지키는 사람, 가정이 뭐 어떻게 돼요? 가정 지키는 사람 없으면 그 가정도 지금 시골에 봐요. 시골에 그냥 집이 비어가지고 이제 다 철거예요. 철거. 예? 빈집 놔두지 않아요. 시골집 다 뜯어서 다 이제. 왜? 그냥 놔두면 막, 예? 이런 나쁜 행패들이 모이고 하니까 그 빈집들을 다 철거해버려요. 빈집. 예? 그 집을 지키는 사람 없으니까 그 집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놔두고 싶어도 안 돼. 정부에서 다 정책 다 빈집 뜯어버려요. 예? 사람이 없는데 그거 뭐 하겠어요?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교회를 지키는 사람이 없으면 그 교회는 무용지물, 무용지물. 예루살렘 성전이 아무리 잘 지어놨어도 그만께 도간께 지어놨지만 교회를 기도하는 사람이 없어. 기도하는 사람이. 장사하는 사람만 있어. 장사하는 사람만. 기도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어요. 예? 영국에도 그 수십 년 동안 교회를 그렇게 잘 지어놓고 수만 명이 모이는데, 예? 그 교인이 없으니까 노인네 몇 명에서 그 운영이 안 돼, 운영이 안 돼. 그 큰 건물에. 그 건물을 내놨는데 건물 살 사람이 없어. 건물 살 사람. 예? 지금 한국교회도 이제 그런 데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예? 예. 없어요, 없어. 예. 그 주인공이 없어, 주인공이. 주인이 없는 그 집은 무용지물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나도 주인이, 예수님이 주인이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고 내가 주인이 되면, 예? 내 맘대로 하는 내 맘대로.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로마서 8장 6절에 육신의 생은 사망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하는 사람이 바로 마지막에는, 예? 사망의 길로.
어떤 사람은 전도하면 뭐라고 해요? 나는 주먹을 믿는다. 주먹을 믿는다. 내 주먹 믿는데 자기 주먹이 뭔데? 예? 주먹이 뭔데 주먹을 믿어? 얼마나 어리석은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나는 나를 믿는다. 나를 믿는다. 자기를 어떻게 믿어? 자기. 예? 나라는 걸 어떻게, 나는 1시간 1초 후에도 모르는데, 나라는 것은 1시간 1초도 몰라요. 종이 한 장 같은 인생이요. 인생은 나그네입니다. 인생은 이슬방울과 같은 거예요. 안개와 같다. 이렇게 허무한 인생이 어떻게 자기를 믿어, 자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런 자기 생각만 하다가 이제 어려움을 당하는데, 오늘 우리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믿음 생활하는 사람은 충만해지는 지식이라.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죠. 예, 충만해지는 지식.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보다도 귀한 게 없습니다. 우리 손집사님 한번 읽어주세요. 잠언 1장 7절 읽어보세요. 잠언 1장 7절. 어떤 사람이 최고의 지식인가? 잠언 1장 7절. 많은 지식이 있어도 하나님을 모르면은, 잠언 1장 7절 크게 읽어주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를 아는 사람은 최고의 지식. 이 세상에는 많은 지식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모르면 그는 최고의 지식가가 아니에요. 아무리 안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모르면은 그는 무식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세상에 공부를 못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 그는 지식의 근본, 최고의 지식을 가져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도 더 최고의 지식이 없어요. 그래서 무식한 자가 유식한 자를 부끄럽힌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리 세상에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부끄럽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도행전에도 <clears throat> 3장으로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할 때 뭐라고 했어요? 저 무식한 어부들이 어떻게 저렇게 유식한 말을 전하느냐? 저 무식한 어부인데 어떻게 저런 말이 나오느냐? 성령이 임하니까 성령을 통해서 유식한 말이 나오는 거예요. 세상에서 들어보지 못한 얘기를 하니까 저 어부들이 어떻게 저렇게 유식한 말을 하느냐? 놀라는 거예요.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약한 자가 강해지고 무식한 자가 유식해지고 없는 자가 있게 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렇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하나님의 인격을 갖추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얼마나 우리는 이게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이 땅에서도 우리가 이제 하나님 때문에 대우받는 일이 많아요. 하나님 때문에 우리에게는 힘이 오고 용기가 오고 기쁨이 오고 행복이 오고 행복을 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고난을 통해서도 영광을 차지하고 시험을 통해서도 축복을 차지하는 이런 기적들이 하나님 때문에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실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믿음은 놀라운 일입니다. 이제 또 야고보서 1장 2절로 10절까지 우리 손집사님 읽어주세요.
네.
우리에게는 무엇이 필요한가? 예수 믿는 야고보서 1장 2절로 12절까지 읽어주세요. 거기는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야고보서 1장 2절로 12절까지 시험을 통해서 크게 읽어주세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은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형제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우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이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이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조금만 시험이 오면은 이들은 참지 못하는 거예요. 원망하고, 예, 실망하고. 그래서 고생이 길어지고, 광야 생활에 오래 40일도 안 걸리는 그 거리에 40년이나 연장. 시험을 이기지 못하, 시험을 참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 야고보 기자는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시험을 통해서 온전해진다. 어?
믿음이 없는 사람은 언제든지 시험을 이기지 못합니다. 시험이 그때가 바로 복받는 기회인데, 시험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시험이 뭐예요? 큰 복을 받는 기회죠. 예수님이 십자가 지는 그 기간 뭐예요? 힘들지만 부활이요, 승천이요, 영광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체적으로 보면 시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는, 학생이 시험 안 치고 올라가는 일이 있어요? 뭐 유치원부터 시험 쳐야 됩니다. 학교 가면서부터 시험 치는 거예요. 시험을 안 치고는 그는 자기 목적 성공을 이룰 수 없잖아요. 예? 그 시험, 사회에서도 시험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제 복을 받는 데는 시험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시험을 통해야만. 시험을 통해서 우리 믿음이 온전해진다 그랬죠? 오늘 야고보서 1장 2절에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해지고, 시험이 올 때 기도하게 되고, 시험이 올 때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고, 예? 욥이 시험이 오니까 더 하나님 더 가까이 하고 더 깊은 회개를 해서 갑절의 복을 받는 기회가 됐잖아요. 만약 욥에게 그런 시험이 없었다고 하면은 그는 회개도 하지 않고 그거로 교만해지고 갑절의 복도 받지 못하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엄청난 그런 시험 때문에 욥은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회개하고, 욥기 42장 6절에 보면 욥이 회개했다 그랬습니다. 욥에게도 회개할 문제가 있어, 하나님 앞에. 그리고 10절에 보면 갑절의 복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시험을 통해서 내가 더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시험을 통해서 겸손해지고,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 가까이 하고, 시험을 통해서 이제 인내를 배워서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축원합니다. 우리 손집사님 나와서 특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